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첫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피조물의 삶은 흉내내는 게 아니에요. 늘 얘기합니다. 신앙생활은 모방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속에서 우러러 나와야 된다. 정말 믿기 때문에 따라오는 삶이어야 됩니다. 어, 저는 당대 세계복음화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당대 세계복음화, 우리는 당대의 세계복음화하는 교회거든요. 조금만 정신 못 차려버리면 이게요, 속도가 막 너무 빨리 가요. 그래서 제가 선전간사한테 얘기했습니다. 지금 당세복 사역을 가장 많이 갔던 인물이 선전간사거든요. 세 번 갔다 왔습니다. 근데 세 번 갔다 왔는데 지난번에 안 갔거든요. 지난번에 안 가가지고 지난번에 사역을 잘 몰라요. 그래서 적어도 제가 얘기했습니다. 너는 당세복 사역 중에 아직 초신자다. 볼 걸 못 봤다. 그러니까 이 친구가 그 말을 이해하더라고. 맞다면서. 조금만 뭐 정신줄 놓아버리면 정신없이 가요, 이게 당세복. 근데 그 흉내 낸다고 되겠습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란 복음과 당대 세계복음화에 나, 이 정말로 남은 평생에 주님 재림하신다고 믿고 뛰는 건데, 이게 아이고 뭐 온다 치고 뛰자 이래가지고 되겠냐 말이에요. 절대로 흉내 낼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진짜로 저와 여러분들이 믿기 때문에 사는, 믿기 때문에 행동하는 이런 신앙생활을 회복해야 됩니다. 그리스도를 위한 삶은, 삶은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서 주님과 동행할 때 나와지는 삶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에 조금 어떻게, 어떻게 보면 좀 강한 얘기를 합니다. 너희가 군사로 모집한 자 아니냐? 너희가 병사로 모집된 자가 아니냐? 군사가 자기 삶을 돌아보는 경우가 있냐? 전쟁터에 나갔는데 아, 이 집, 집에 저, 저, 이 가스레인지 이제 캐놓고 왔다면서 갔다 와서 전쟁하겠습니다. 이런 사람 있냐? 군사로 모집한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지 아니한다. 그래서 모집한 자로 기쁘게 한다. 기쁘시게 한다. 이렇게 우리가 그렇게 부름을 받은 자거든요. 군사로 모집한 자라 우리가. 이게 그냥 이해되겠습니까? 복음과 당대 세금이 깨달아지지 않으면, 올인이 되지 않으면 이해되겠냐 말이에요. 이걸 어떻게 흉내냅니까? 군사가 흉내낼 수 있습니까? 절대로 못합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우리 경주에 계신 우리 장전사님의 한 고백이에요. 하, 자기 인생은 암만 해도 이거하고는 상관이 없대. 아니 나는 정말 주를 위해서 살고 싶은데 모든 족속으로 가서 제자 삼으라. 아니 경주도 못 살리고 있는데 뭐 어떻게. 분명히 이 말씀이 주님 주신 말씀이 아닌데 왜 나한테는 이게 성취 안 되냐. 오랫동안 고민이었대요. 이 말씀을 나에게 주었는데 이 말씀 나에게 성취돼야 될 거 아니냐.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기는커녕 경주 땅도 지금 못 살리고 있고 말씀 운동도 안 열리고 있는데 어찌해야 되겠냐 말이야. 당대 세계복음화가 열리는 순간 깨달아진 거예요, 이게. 예. 경주는 앞으로 능히 과테말라뿐만 아니라 중남미 살린 귀중한 역할을 감당할 겁니다. 예, 틀림없습니다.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이 천국, 천국 복음이 온 민족에게 증거된 이후에 끝이 온다 그랬습니다. 이게 그리스도를 위한 삶입니다. 주님이 그토록 원하는, 주님이 원하시는 삶과 우리가 행복해지는 게 같은 거예요. 원래 우리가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아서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얘기했잖아요. 이게 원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이라. 하나님이 형상 가진 자가 생육하고 번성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는 게 이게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 우리가 행복해지는 길입니다. 주님이 원하신 게 뭡니까? 세계 살리는 겁니다. 이게 같은 거라고. 주님이 원하시는 삶과 우리가 최고로 행복해지는 게 같은 거예요. 저는 조금 이해가 돼요, 이게. 너무 감사해요, 이게 그냥. 역사가 일어나니까 감사하다 이게 아니고 오늘도 당대 세계를 위해서 살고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해요. 제가 지금 해외 사역도 전쟁처럼 사는데 국내 와서도 전쟁처럼 살아요. 지난주 금토 여수 갔다 왔거든요. 토요일 와가지고 또 사역자 모임하고 주일날 오전에 일 부, 이 부 뭐 당회부터 시작해서 하고 또 오후 메시지하고 그 다음에 끝나자마자 또 교사 얘기 메시지하고 저녁 식사하고 그날 제가 파주 갔다 왔어요. 그 다음날 또 광희 뭐 출국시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활동하고 저녁에 저기 또 경기도 갔다 오고 화요일 날 한양대 갔다가 동두천 갔다가 양주 갔다가 그 다음에 또 우리 여자 자매 미션 저까지 갔다가 다시 내려오고 수요일 날 새벽에 출발해서 울산과 대구와 경주 찍고 그 다음에 어제 부산 두 군데 미팅하고 창원 두 군데 미팅하고 새벽 두 시에 거의 뻗어서 자고 오늘 아침에 이게 다른 데 들렸다가 대전 들렸다가 지금 간당간당 시간 맞추고 여기 왔거든요. 그게 어찌 사는지 몰라요. 예. 제가 해외에 있으면 우리 사모가 그런갑다 해요. 근데 국내에 와서 또 나가니까 그런갑다 해요. 이게 뭐, 이게 늘 보내는 짐 싸는 삶이라. 짐 싸가지고 보내고 짐 싸고 운전을 하는데 얼마나 피곤한지. 너무 피곤한데 너무너무 감사해요. 억지로 하는 겁니까? 아닙니다. 하나님 역사를 봐서 좋은 겁니까? 물론 그것도 맞습니다만 근본적으로 나는 지금 뭐 하고 있냐는 거지. 끝을 보고 뛰고 당대 세계만 그걸 위해서 사는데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고 주와 복음을 위해서 사는데 하나님께서 행하신 역사 보니까 너무 좋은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행복해져요. 이게 그렇지. 나 순간순간 고백해. 그렇지. 이리 살아야지. 이게 삶이지. 그래서 제가 최 목사님한테 얘기했습니다. 빨리 그만두시라. 돌아야 될 때 많습니다. 지금 숙소 여기저기 다 준비했습니다. 이제 제가 해외에 있을 땐 또 우리 최 목사님 계속 돌아야 돼. 이게 계속 세워야 되니까.
교육자들 마찬가지입니다. 계속 돌아야 돼요. 이게 할 수 있는 한. 왜 그렇게 이게 이게요 얼마나 감사해요. 가서 우리가 도와주는 거냐, 물론 맞습니다만 우리가 다 너무너무 많은 힘을 얻어요. 다니면서요. 야, 어떻게 이런 사람이 있을까? 여러분, 너무 감사해요. 너무너무 행복하고 그런 거지. 주, 주님이 그토록 원하시는 삶과 우리가 행복해지는 삶이 같은 거예요. 원래 그렇다니까. 우리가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았고 원래 지음받은 목적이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정복하고 다스리라, 원래 그랬다니까. 지금 전 세계 살린 그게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우리가 최고로 행복, 원래 모습대로 최고로 행복해진 게 그거라니까. 우리로 말미암아 전 세계 살아나는 거, 이게 같은 겁니다. 소원하시기 바랍니다. 그 길을 걸어보세요. 여러분, 이게 눈치 보고 이렇게 뭔가 계산한다는 게 어리석은 겁니다. 주와 복음 앞에서는. 정말 올인할수록 믿음으로 하지 않는 모든 것은 죄라고 얘기하잖아요. 믿음으로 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믿음으로 하면 돼요. 믿음으로. 어, 앞이 캄캄하거나 처리해야 될 일들이 산더미처럼 쌓일 때가 제일 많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 가정 문제부터, 그 다음에 교회 문제부터, 그 외에 여러 가지 풀어야 될 당사국 사역이나 뭐 대부분이 경제 문제겠지만 그런 문제를 두고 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하다가도 기도합니다. 주의 일인데 주님 하실 거지 맡겨놓고 계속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시간표 문을 계속 여세요. 그래서 지금까지 경제 문제 때문에 뭔가 안 돼본 일이 한 번도 없어요. 요번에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요번에 한 열대 명을 우리가 데리고 가 움직여야 되거든요. 해외 멤버들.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항공료만, 그분들의 항공료만 몇 천만 안 될 겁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도하면서 계속 문이 열린 겁니다. 그건 너무 감사해요. 너무 감사해요. 저는 지금 중남미를 빨리 가고 싶어요. 이게 올바른 생각인지 모르겠어요. 빨리 가고 싶어요, 중남미에. 자꾸 죄송합니다. 국내에 있을 땐 서론만 자꾸 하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원래 이제 전쟁하는 군인은 전쟁터에 있어야지 이게 살맛 나는 거지 않습니까? 후방에 있으면 별로거든. 그런 느낌이에요. 너무 마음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새 피조물로 부르셨다. 그럼 새 피조물에 맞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임마누엘 주님과 함께하는 게 그 삶이고, 진짜 임마누엘 주님과 함께하면 주께서 뭘 원하는지 알게 되고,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우리의 최고 행복한 길이라는 걸 알게 되는데 그게 똑같은 동일선상이 있다니까요.
참된 믿음. 우리가 올바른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믿음의 색깔부터 시작해서 중요합니다. 믿음의 배경은요, 믿음 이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은혜가 있기 때문에 믿어진다고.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 구원을 얻었다. 에베소 이 장 팔 절에 얘기했습니다. 디도서 삼 장 칠 절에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 주께서 은혜 때문에 우리에게 믿음이 있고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다. 의롭다 함을 얻었다. 디도서 이 장 십일 절 구원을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로마서 십일 장 오 절부터 육 절에 우리 행위가 아닌 은혜대로 우리를 부르셨다. 히브리 이 장 구 절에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자들 위하여 죽으셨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 빌립보 일 장 이십구 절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 이유가 있다는 거죠. 전부 믿음의 배경이 뭐냐? 믿음 이전에 은혜를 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은 게 아니라, 내가 선택한 게 아니라 선택할 수밖에 없도록 주께서 먼저 배경 작업을 하셨다는 거거든요. 은혜입니다. 은혜. 더 중요한 것은 뭘 믿느냐는 거예요. 뭘 믿냐. 여러분 제발 기본이라고 생각하지 말고요, 충실하시길 바랍니다. 가장 우리가 가장 해야 될 질문에 충실해야 됩니다. 믿는다. 뭘 믿는데요? 뭘 믿냐 말이에요. 너희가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 십삼 절이니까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쓴 것은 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뭘 믿느냐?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라고 얘기했습니다. 아니, 예수가 그리스도 그것만 믿으면 됩니까? 그 믿음 안에 모든 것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그 믿음 안에 삼위일체부터 시작해서 모든 게 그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참된 왕으로, 참된 제사장으로, 참된 선지자로, 그래서 근본 문제와 모든 문제를 끝낸 그리스도로 예수님을 믿는 겁니다. 모든 문제는 하나 때문에 왔습니다. 그래서 문제 하나다 하나님 떠나서 왔다. 그래서 답도 하나다 하나님 만나면 된다. 하나님 만난 길이 하나다. 그 길이 그리스도다. 누가 그리스도냐? 예수가 그리스도다. 이게 성경 전체의 내용입니다. 그걸 믿으라. 그게 믿음의 내용입니다. 어려운 얘기가 아니고요. 뭘 믿느냐? 항상 해야 될 질문입니다. 그런 자가, 그 올바른 믿음이 있는 자가 그 믿음이 굳건한 게 확신 아닙니까? 그 믿음이 그가 굳건해져야 되거든요. 여러분, 참된 믿음 너무 중요합니다. 어, 진짜로 제대로 된 믿음이 이 땅에 지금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인자가 올 때 믿음을 보겠느냐 그랬어요. 저는 그래서 항상 그 믿음을 볼 때 이게 뭐 얼마나 믿음에, 얼마나 믿음을 믿어야 되는데 내가 카트라인이 모자라면 어쩔까? 항상 이 고민을 했어요. 이건 카트라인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어, 네가 한 칠십 퍼센트 믿어야 되는데 육십구 퍼센트 땡? <laughs> 이게 지금 아니라고. 이게 뭘 믿느냐 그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지금 보세요. 딱 지금 보시라니까요. 지구상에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이 얼마나 됩니까? 지금 보시라고요. 지구상에, 지구상에 약 칠십억 인구 중에 예수를 그리스도로 알고 있는 사람 말고 믿고 있는 사람, 모든 문제가 끝났다고 믿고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만 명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두렵고 떨리는 일입니다. 인자가 올 때에 믿음 보겠냐? 대단한 역사를 일으키고 치유를 일으키고 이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닙니다. 믿음을 가지고 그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믿음이 있다 보니까 다른 게 다 회복되는 겁니다. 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믿음을 정확하게 아니까 내가 구원받았다는 이 예수가 나의 그리스도니까 당연히 따라오는 구원. 예수가 나의 그리스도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를 인도하시고, 예수가 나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당연히 기도하면 응답하시고, 예수가 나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당연히 나는 승리할 수밖에 없고, 과거, 현재, 미래 이미 끝냈다는 게 구원이기 때문에 왜 확신이 없습니까? 예수가 그리스도인지 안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안 믿는 겁니다. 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안 믿고 있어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진짜로 믿으면 내 모든 문제가 끝났다고 믿는 사람은 더 이상 자기 문제 때문에 일평생을 소비하지 않습니다. 내가 끝났다고 믿기 때문에 주와 복음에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자주 얘기하는데요. 이제 내일 우리 기찬이하고 성현이하고 결혼을 하는데 참 감사합니다. 여기 청년들 있잖아요. 어, 뭐 특별히 남자 형제들 이런 분 형제들한테도 제가 자주 얘기하는데, 신앙을 정말 예수가 그리스도라니 신앙을 정말 믿고 그것만 딱 올인을 진짜 믿어보시라니 그게 다 보여요. 그러니까 결혼 문제 해결이 어려운 게 아니라니까. 진짜 복음 속에 들어가 보면 다 보인다니까. 저는 그 결혼하기 전에 백수였어요. 백수. 돈 한 푼 없었다니까요. 우리 와이프가 결혼, 이 결혼하기 전에 저한테 이미 카드를 줬어요. 마음껏 쓰라. 할렐루야. 결혼하기 전에 이미 저는 백수였는데도 불구하고 보는 눈이 있어야 돼요. 하여튼 자매들은. 결혼 잘못해가지고 인생 죄송합니다. 막 패가망신하는 경우들이 많거든. 잘 보셔야 돼. 그냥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아니 복음 속에 들어가면 다 되는데 그거 하나를 생명 걸어야 될 게 딴 게 아니라니까. 복음의 생명 걸고 들어가면 그 안에 모든 것이 다 있습니다. 없다고 생각하니까 뭐 그런 건데 다 있습니다. 왜 확신이 없습니까? 예수를 그리스도로 안 믿기 때문에 그랬어요. 정말입니다. 안 믿습니다. 믿는다고 착각하지 안 믿습니다. 안다고 착각하는데 모릅니다. 적어도 저는 그랬습니다. 죄송합니다. 조금 극단적으로 얘기해서 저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다고 생각했어요. 심지어 모든 문제 끝났다고 자주 메시지를 했습니다. 근데 마음 깊은 곳에, 그리고 그동안 삶을 살아보니까 예수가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이제 내 문제를 끝내려고 살았던 것 같아요.
예수가 그리스도를 맞아. 그러니까 영적 문제 해결될 수 있어. 예수가 그리스도 맞아. 이제 하나님께서 응답 주실 거야. 설교 내용 대부분 보세요. 이러면 기도 응답 받는데 그게 설교 내용이잖아요. 무슨 말입니까? 응답 받으려고. 이제 복음은 알았다 치고. 그런 중에 예수가 그리스도니까 뭐, 뭐 어떻게 되면 세계복음화 되겠지. 똑같은 수준이에요. 똑같은 수준. 적어도 저는 그렇게 많은 주변을 볼 때 그렇게 보여졌어요. 끝났다고 믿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끝내려고 했어요. 끝내려고. 제가 그 수준이었습니다. 제 주위에도 별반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어느 날 정말 당대 세계복음 현장 속에 들어가 보니까 원세계복음밖에 얘기할 수밖에, 그거밖에 얘기할 게 없고 그 메시지 계속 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점점 깨닫게 하시고 눈 열리게 하시더라고요. 쿠바에 가서 제가 뭔 얘기를 하겠습니까? 콜롬비아에 가서 뭔 얘기를 하겠습니까? 할 수 있는 말이 예수가 그리스도 그 메시지밖에 없어요. 그 메시지를 깊이 하는데 왜 이것이 성경 전체의 기록 목적인지 이해돼서 모든 성경을 통해서 예수가 그리스도 이 얘기를 강조한단 말이 이해가 되기 시작했어요. 이 말 말고는 할 말이 없었어요. 그러면서 점점 깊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깊어질 뿐만 아니라 메시지가 깊어질 뿐만 아니라 이해가 됐어요. 그렇구나. 끝났구나. 끝났다고 믿어지기 때문에 할 건 하나밖에 없다. 여러분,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있는 많은 문제들요, 해결하려고 발버둥 치지 마세요. 예수가 그리스도 모든 문제 끝났다고 믿고 주를 위해서 살아보세요. 해결될 겁니다. 또 해결 안 돼도 상관없습니다. 그 자체로 끝이요. 그 자체로 끝입니다. 복음 시시하지 않습니다. 주의 십자가 부활이 시시하지 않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절대로 시시하지 모든 것을 완벽하게 끝내놓고 불렀어요. 사상을 자세하게 보세요. 아직도 뭔가 부족한 것처럼 얘기하는 게 사단의 속삭임입니다. 구원받았는데 아직 부족하지 않냐? 좀 열심히 해야지. 구원받아놓고도 그래도 좀 선하게 살아야지. 구원받아놓고 이래야지 저래야지 너무 산더미 같이 쓸데없는 거. 틀렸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예. 복음 자체가 아직 부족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른 걸 얘기하는 거예요. 완벽합니다. 끝났습니다. 예수가 나의 그리스도라고 믿으시면 그때 주어지는 게 확신이라는 겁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이 믿어지지 않는 상태에서 확신 가지고 있다. 그게 위험하다니까요. 엉뚱한 겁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어지는 사람들에게 진짜 오는 게 올바른 확신입니다. 그 확신이 다섯 가지든 열 가지든 수십 가지든 상관없어요. 가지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바울이 흔들리지 않았던 이유 뭐냐? 디모데후서 일 장 십이 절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안다.
그러니까 안 흔들려요. 자기가 누굴 믿습니까? 그분 내가 안다. 내가 믿는 예수, 그분 내가 안다. 예, 내가 믿는 예수가 누군지 내가 안다. 그러니까 안 흔들리는 거예요. 내가 믿는 예수 그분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안 흔들려요. 바울이 흔들리지 않았던 이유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안다면 그때 진실로 구원의 확신, 이게 깨달아집니다. 아, 하나님의 자녀가 됐구나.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나를 믿는 자는, 또 나를 보내신 이 믿는 자는 영원히 이미 천국으로 옮겨졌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이미 옮겨졌고 심판이 이르지 아니하는구나. 요한복음 십사 장, 특별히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우리, 하, 우리 하나님은 내 아버지는 만유보다 크시, 크시다. 누가 그 아버지 손에서 나를 빼앗을 수 있겠냐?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로마서 삼 장 팔 장 삼십일 절 삼십구 절, 뭐 어떤 것이 주님의 손에서 나를 끄집어낼 수 있겠냐? 그 어떤 것이 천하 만물도 안 된다. 하나님께서 완전히 인도하신다는 확신, 그때 오는 것이죠. 그냥 뭐 이 인도의 확신, 여러 가지 확신 중에 하나가 아니고 완벽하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어, 피할 길을 내시고, 어, 팔 장 삼십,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에 넉넉하게 이기게 하시고 승리케 하시고, 어, 주의 성령으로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 우리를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하시고, 빌립보 일 장 육 절을 보니까, 어, 선한 계획대로 우리를 어, 시작하신, 우리 착한 일을 시작하신 주님 우리를 인도하시면서 완벽하게 승리하시고요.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을 보니까 두려워 말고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빌립보 사 장 십삼 절에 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시편 사십팔 편 십사 절에 죽을 때까지 영원토록 우리를 인도하신다. 이런 구절이 쭉 있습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인도. 어, 한 강의를, 강의 하나하나를 좀 깊이 있게 나누었으면 좋겠는데, 제가 갔다 오면 또 십 주라는 시간이 갔다 오면 이걸 다룰 수 있는 시간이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어, 지금 또 그렇다고 순회하는 스케줄을 미룰 수는 없고 성전을 계속 세워야 되고 그들을 든든히 해야 되니까 다음 주도 제가 또 시간 나는 대로 순회를 계속 할 건데요. 이게 뭐 포기할 수는 없고 계속 인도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라서 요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포기할 수 없는 상황이라 부득불 이렇게 뭐 새벽 시간에 갑자기 등장해서 <laughs> 삼 강을 하고 철야 때 갑자기 나타나서 사 강을 하고 이런 일을 했는데, 어떻게 보면 구목사님이 내일 다룰 시간보다 제가 더 짧게 다룬 것 같은데 뭐 죄송하기도 하지만 지금의 시간표입니다. 이해하시길 바라고요. 오늘 말씀을 나누면서 이 말씀이 어, 저와 여러분들에게 든든하게 새겨지시길 바랍니다. 어, 이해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 여러분 이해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기준이란 게 있잖아요. 당세복을 하기 위해서 저는 이 자리에 선 겁니다.
당대 세계복음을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당대 세계복음의 중요한 현장이라고 생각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 말씀을 들고 여러분들이 당대 세계복음의 현장에 나가서 또 여러분이 현장에서 당세복의 사역을 능히 감당할 수 있을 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또 그렇게 역사하실 거라고 믿고 이 말씀을 다루는 겁니다. 주일날 특별히 강단에 서는 거는요, 이게 굉장히 축복이면서 부담스러운 일이거든요. 주의 중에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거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데 함부로 할 수 없거든요. 하나님 말씀이라고 얘기하면서 함부로 선택할 수도 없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자리에서 지금 교재 강의를 했습니다. 그냥 교재 쭉 나가기 때문에 하는 게 아닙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시간이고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당세복으로 이끌고 계신 소중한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중요한 것들을 지금 계시하고 있는 시간입니다. 놓치지 마시고 하나하나씩 여러분 가슴에, 가슴에 탁 새겨서 이 가슴에 있는 이 여러분의 말씀들이 이제 현장에 있는 제자들에게 전달되어지고 그 제자들이 한 명 한 명이 세우시는 그런 응답을 누려야 되겠습니다. 늦은 시간이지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은혜를 주셨으리라 믿습니다. 어, 당대 세계복음의 주역으로 크게 쓰임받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광고하고 어, 축도하고 모든 순서 마치고 짧게 기도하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내일 어, 그 시간이.